선생님, 제가 가끔 가렵고 불편해서 왔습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빨리 원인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좀 나아졌어요?
네, 정말 신기하게 다 나았어요.
혜정이다. 키는 168에 몸무게는 48kg, 머리는 긴 생머리이고 현재 비뇨기과에 근무 중이다. 나는 선천적으로 남자를 좋아했다. 유치원에 다닐 때부터 남자 아이들을 보면 야릇한 기분이 들었고 초등학교 때는 남자 아이들을 보기 위해 거의 매 쉬는 시간마다 남자 화장실에 들어가곤 했다. 이렇게 나는 남자에 집착을 하고 있다. 때문에 나는 지금 비뇨기과에서 남자들과 만나고 일하며 살아가고 있다. 비뇨기과에 오는 남자들은 대부분이 나이 많은 중년 아저씨들이나 수술을 하러 오는 고등학생들이다. 아저씨들은 보통 불륜, 조루, 크기 등등의 이유로 비뇨기과를 찾는다. 오늘도 한 50쯤 돼 보이는 아저씨가 우리 병원으로 찾아왔다. 나는 웃으며 그 아저씨에게 인사를 했다. 어서 오세요. 아저씨는 나를 보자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앉을 자리를 찾고 있었다. 무슨 일로 오셨죠? 아저씨는 말하기 창피한지 계속 어색한 미소만을 지어댔다. 분명히 비뇨기에 관한 문제일 것이다. 저쪽에 앉아 계셨다가 나중에 부르면 상담실로 오시면 돼요. 의사 선생님이 1대1로 상담해 주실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내가 해결하지 않고 의사 선생님과의 1대1 상담을 하게 된다. 아저씨는 안심한 듯 내가 말한 자리에 앉아서 내가 부르기를 기다렸다. 그러고 나서 2에서 3분이 지난 후 의사 선생님이 나오셨다. 혜정씨, 잠깐 이리로 와줄래? 네, 잠시만요. 근데 여기 손님이 오셨는데. 아, 뒤쪽으로 들어오시죠. 혜정씨도 잠깐 와봐. 나와 아저씨는 상담실로 같이 들어갔고 아저씨는 나를 의식하는 듯 계속 나를 힐끔힐끔 쳐다봤다. 아저씨와 의사 선생님은 마주보고 앉았고 나는 의사 선생님 옆에 서 있었다. 혜정씨, 오늘 고등학생 3명이 수술 때문에 온다던데 혜정씨가 나 대신 상담 좀 해줘.
알았지? 몇 학년인데요? 3학년. 아마 그쯤 될 거야? 세 명이 다 같이 오는 거예요? 응. 친구라고 하던데? 아, 맞다. 그리고 저번에 예약했던 손님 오늘 수술인 거 알지? 스케줄 체크해놨어. 네, 체크해둘게요. 오늘은 고등학교 3학년짜리가 수술을 하러 오는 날이다. 고등학교 3학년을 만날 기회는 그리 많지 않다. 보통 초등학교 때 수술을 하기 때문이다. 나는 들뜬 마음으로 의사 선생님 옆에서 오늘의 스케줄을 체크하고 있었다. 의사 선생님은 나를 별로 신경 쓰지 않은 채로 아저씨와 상담을 하였다. 무슨 일 때문에 오셨죠? 아, 그게. 괜찮아요. 말씀해 보세요. 그게 제 그곳에 이상한 게 생겨서요. 이상한 거요. 뭐 어떤 건데요? 그게 좀. 남자끼린데 뭐 어때요? 신경 쓰지 마시고 말씀하세요. 그 앞부분에 사마귀 같은 게 났거든요. 사마귀요. 관계 가지신 적 얼마나 되셨죠? 2달쯤 된 것 같아요. 아저씨는 자꾸 말하면서 고개를 숙인 채 글씨를 쓰는 나를 자꾸 힐끔힐끔 쳐다보았다. 분명히 나를 훔쳐보고 있는 것이다. 이런 일이 한두 번도 아니고 항상 있는 일이기 때문에 나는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은근히 둘의 대화를 들으며 일하는 척을 했다. 의사 선생님이 말을 했다. 그럼 혹시 만지면 아프시고 그런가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아요. 말씀만 들어서는 뭔지 말 모르겠네요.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아저씨는 순간 당황한 기색을 보였다. 내가 있어서 창피한 건가, 라는 생각을 하다가 얼떨결에 아저씨를 보았다. 나를 힐끔힐끔 쳐다보더니 그래서 그랬나 보다. 나는 아저씨에게 태연하게 말했다. 아, 저 때문에. 그러세요. 괜찮아요. 그냥 보여주셔도 돼요. 아니, 그래도 아가씨인데. 호호호. 저는 맨날 보는 게 그건데요, 뭐. 괜찮아요. 저도 봐야지 무슨.
증상인지 알 수 있죠. 아저씨는 의사 선생님의 눈치를 보며 도와달라고 사인을 보내는 것 같았다. 그냥 보여주셔도 돼요. 이래봬도 이 간호사가 경력이 꽤 있거든요. 간호사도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아저씨는 계속 내 눈치를 보며 천천히 보여주었다. 이건 염증 같은데요. 염증이요. 그러기엔 너무 크지 않나요? 크기는 좀 크긴 하지만 그래도 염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끔 이렇게 뭔가가 나서 오는 사람들이 있기는 하다. 보통 이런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게 되는 것을 나는 알고 있었지만 괜히 장난을 쳐보고 싶었다. 선생님, 이건 제가 봐도 좀 상처가 큰 것 같은데요? 응. 그런가? 혜정씨 뭔지 알아? 자세히 보아야 제대로 알 것 같은데요. 나는 그 아저씨 옆으로 갔다. 아가씨. 잠깐만. 아저씨는 긴장한 듯이 움찔거렸다. 아가씨. 잠시만. 이것도 검사예요. 조금만 참으세요. 혜정씨 뭔지 알겠어? 잠시만요. 아저씨 손 좀 치워주세요. 그때 갑자기 재채기가 나왔다. 나도 전혀 의도하지 않은 것이었다. H. 나는 바닥에 연속으로 세 번의 재채기를 하였고 그때 나도 모르게 아저씨는 그 바람에 나는 이래서 아저씨들이 싫다. 의사 선생님은 황당한 얼굴로 아저씨를 쳐다보았다. 아가씨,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 미리 말씀을 하셨어야죠. 이게 뭐예요? 나는 아저씨에게 톡 쏘며 말을 하였고 아저씨는 계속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더 이상 상담은 하지 않고 불이 나게 병원을 나갔다. 의사 선생님은 이런 일은 처음이라고 하였다. 물론 나는 처음은 아니었다. 2시간쯤 흐른 후 12시쯤 되자 의사 선생님과 다른 간호사들은 밥을 먹으러 갔고 병원의 막내인 나 혼자만 남아 병원을 지키고 있었다. 그때 듬직하게 생긴 고등학생쯤 돼 보이는 학생이 병원에 들어왔다. 나는 또 밝게 웃으며 그 학생에게 인사를 했다. 어서 오세요. 아, 네. 무슨 일 때문에 오셨죠? 아, 저기 예약했는데요. 아, 이니가 수술 예약한 범인이.
아, 네. 호호호. 떨거 없어. 누나가 안 아프게 잘 해줄게. 누나가 해요. 응, 왜? 창피하니. 호호호. 이쁜 사람이 해주면 좀 그런데? 호호호. 너 귀엽다. 수술하려면 1시간 정도 남았어. 좀 기다려야 될 거야? 1시간이요. 그동안 뭐 해요? 너 수술 안내사항 읽어봤어? 그거 꼭 읽어봐야 되는데. 그게 뭔데요? 일로 와봐. 저쪽 방에 있어? 나는 그 학생 데리고 안내 책자가 있는 상담실로 데리고 갔다. 여기 안내 책자. 여기 다 써져 있어? 과격한 운동하면 안 되고 집에서 소독 자주 해주고 붕대 잘 감고 다니고 통증은 1, 2주 정도 있으면 사라질 거야. 그리고 병원에서 오라고 하는 날에 오면 돼. 그때 와서 수술 잘 됐나 보고 소독해줄 거야. 자세한 건 거기 다 나와 있어? 하면 많이 아파요. 글쎄. 누난 여자라서 모르겠는데? 종이컵을 쓰고 다니면 괜찮을걸? 종이컵이요? 그걸로 돼요. 너 좀 되나 보다. 호호호. 몰라요. 어차피 좀 이따 볼 거잖아요. 호호호. 아, 맞다. 너 1, 2주 동안은? 그것 금지해야 되는 거 알지? 네. 왜요? 그야 붓기도 안 빠졌고. 통증도 있으니깐 그렇지. 1, 2주 못 참어. 요즘 시험 기간이라 학원 때문에 거의 한 달을. 어머 정말. 그럼 수술하려면 1시간 정도 남았으니깐. 여기서 미리? 여기서요. 응. 지금 아니면 너 더 참아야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그리고 사람이 오면요. 사람 오는 건 누나가 알려줄게. 누난 나가 있을게. 혼자 잘해봐. 나는 문을 닫고 나와서 밖에서 몰래 유리창으로 상담실 안을 봤다. 나는 문을 열고 상담실 안으로 들어갔다. 호호호. 열심히네. 아, 누나. 뭐 어때? 어차피 이따가 볼 건데? 호호호. 그래도 이건 창피해요. 어머, 이건 뭐지? 벌써 그 학생은 내가 좋은지 별 다른 반항이 없었다. 누나가 도와줄까? 그런 후. 누나. 근데 이제 수술할 시간 안 됐어요? 어. 그러네. 다 치우고 나와. 나는 상담실을 나왔다. 그러자 마침 의사 선생님도 점심 식사를 하고 병원에 들어왔다. 어, 혜정씨. 아까 말한 상담한다는 학생들 여기 왔어? 수술 때문에 상담한다던데 혜정씨가 상담하기로 했지? 아, 맞다. 선생님. 수술 예약한 손님 왔어요. 바로 수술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응, 그러지 뭐. 저기 학생 3명 보이지? 이쪽 상담실에는 의자가 별로 없으니깐 저기 지하에 있는 상담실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나는 범이에게 의사 선생님이 수술해 줄 거라고 말을 한 후 학생들을 데리고 지하로 내려갔다. 지하 상담실은 큰 책상도 있고 의자가 많았으며 주로 회의할 때 쓰이는 곳이었다. 나와 학생들은 마주 본 채로 앉았다. 그들은 긴장한 듯 나를 쳐다보고 있었다. 이게 나의 일상이다.